자, 십칠 번 봅시다. 십칠 번은 이제 그림으로, 그래프로 좀 해결을 할 건데, 자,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얘가 x로 묶으니까 x제곱 빼기 사가 되고요. x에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얘가 영이 되는 걸 찾는 거지. 그러니까 x값이 영하고, 잘 봐, 여기서 x값이 영하고 얼마? 마이너스 이하고 어? 이렇게 지나는 이런 그래프일 거란 말이야. 이런 그래프. 맞아요. 이런 그래프야. 그치? 자, 그러면 잘 봐봐. 여기에 마이너스 이, 영이라는 요 점이 있고요. 요 점. A, 에프에이를 지나는 직선을 지엑스라고 한 거야. 그러니까 A, 어, A라는 점이 어디냐 있느냐에 따라서 만약에 여기에 있다면 이러한 직선이 되겠지, 그치? 만약에 여기 있다면 뭐 이런 직선이 되겠지. 이런 거 이해하겠어? 이런 직선이 되는 거야. 근데 h라는 함수가, 잘 보세요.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은 에프엑스니까 어 얘는 그냥 요놈 이렇게 쫓아가겠지, 이렇게. 그치? 그리고 지엑스가 마이너스 이부터 a까지 들어가고요. 맞죠? 그 다음에 a보다 클 때는 어, 뭐야, 얘를 에프엑스를 m만큼 n만큼 평행이동한 놈이지? 근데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, 이게 이제 포인트인 거야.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돼. 그치? 미분이 가능해야 돼. 그 얘기는 일단은 연속이라는 조건은 당연히 들어간 거고 미분도 돼야 된다는 얘기야. 그럼 그 얘기는 뭐냐, 너네 여기 마이너스 이에서의 요 기울기가 있겠지. 이 기울기가 있을 거 아니야, 이 기울기가. 그럼 이 기울기는 어떻게 계산해? 요거 계산하면 될 거 아니야, 미분을. 그럼 f prime x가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사가 된다고요. 여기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란 얘기니까 넣으면 사, 삼, 십이에서 사를 빼니까 기울기가 팔이 되는 거야. 이해하겠니? 그럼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. 얘가 기울기가 팔이니까 당연히 여기서도 기울기 팔짜리인 직선이 쭉 올라가야 되겠지, 이렇게. 쭉 올라가겠지. 그리고 이 함수가 평행 이동이 돼서 어? 얘는 기울기 팔짜리인 거랑 딱 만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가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미분이 가능하겠지. 무슨 말인지 이해해?
어? 자, 일단은 h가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까지 얘 쫓아가는 거 알겠잖아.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요 놈의 기울기를 알겠지. 그걸 계산한 거잖아. 그게 팔이라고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a라는 점이 어딘가에 있어서 얘네가 기울기 팔짜리인 직선이 쫙 되는 거야. 그래야 여기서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랑 같아서 미분이 될 거 아니야. 이해하겠어? 쭉 올라가다가 일 대일 대응이라 그랬죠. 그럼 예를 들어 이런 거야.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가면 돼, 안 돼? 안 되는 거야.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? 요 포인트가 이동돼서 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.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팔이었지. 그럼 이 기울기 마이너스 팔인 놈이 와가지고 얘 원래 에프엑스에 얘가 이렇게 이동돼가지고요. 여기서 뭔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면 여기 마이너스 팔 나오는 거 맞잖아. 근데 얘가 갑자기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게 되면 일 대일 대응이 아니잖아. 일 대일 대응이 아니잖아. 아니 몇 개에서 만나 지금 몇 개에서 만나? 하나 둘 세 개에서 만나잖아. 일 대일 대응이 안 나온다고. 그럼 이 얘기는 뭐냐? 얘 제외한 나머지 기울기가 팔이 되는 점을 찾으란 얘기야. 무슨 말인지 이해해? 이 곡선상에 기울기가 팔이 되는 게 또 있다고. 요 어디에 있겠어? 얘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동하면 이쯤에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걔를 찾으란 얘기예요. 이해합니까? 그럼 이거는 그냥 수식으로 풀어보면 원래 삼차함수 비율관계 이용해서 다 풀 수 있어. 이것도 수식으로 이용을 하면 이 기울기가 팔이 되는 거야. 즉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사가 팔이 되는 상황이잖아. 그치? 맞아? 그럼 여기서 삼 엑스 제곱이 십이니까 x의 제곱이 사야. 그래서 x값이 마이너스 이하고 이가 되는 거야. 자, 얘가 지금 어떻게 보면 딱 무슨 함수야 지금? 기함수잖아. 기함수니까 얘네들은 완벽한 어디에 대칭? 원점 대칭이겠지. 그러면 요 놈의 기울기에 똑같은 놈은 여기서 나올 수밖에 없잖아. 그렇잖아. 삼차함수. 어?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요 점이 오면 안 되니까 요 점이 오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서의 기울기도 지금 얼마 나왔다라는 얘기가 팔이 나왔다라는 얘기야. 얘 기울기가. 이해하니? 그럼 이 점이 요 점으로 와야 되는 거야. 뭔가 평행 이동을 해서 요 놈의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야지. 이해하겠니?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되고, 요 점의 좌표가 a, 이렇게 되겠지. a, 어? 에프에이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.
맞아요. 이 점이 일로 오면 되잖아. 그치? 맞잖아. 여기서 봐봐. 문제에서. 위에 있는 두 점을 이은 직선을 이렇게 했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얘네가 이렇게 쭉 가서 여기를 이렇게 지나는 이러한 직선이 곡선이 되는 거라고, 예를 들면. 이런 식으로. 어? 얘네들 여기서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가는 놈이 되는 거라고. 그러면 지금 요 점이 뭐가 된 거야? 기울기가 팔 나오는 점이 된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의 전체적인 그래프는 요 마이너스 이의 왼쪽에서는 요 놈 따라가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요 a까지는 요 저 지엑스를 따라가시고, 어? G, x 값이 a보다 큰 놈에서 얘를 평행 이동한 놈 얘를 따라가라는 얘기야. 이렇게 이런 놈으로 가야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이해하겠어? 그러니까 이해하겠어요? 자, 그럴 때 이제 계산을 해라 뭐 이런 얘기죠. 그러면, 그러면 지금 여기서 M하고 N은 뭐가 되는 거냐면 요 점을 요만큼 평행 이동한 거잖아. 그러니까 이만큼이 M 이렇게 되는 거고 이만큼이 N 이렇게 되는 거겠지. 이해하겠어? 어? 이해하겠어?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떻게 계산이 되겠냐? 얘가 요 점 어떻게 찾아? 요 점, 요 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이 점 어떻게 찾아요? 쉽게 찾는 방법은 이거죠. 자, 요 점하고 요 점하고 기울기가 얼마 나오는 거야? 팔 나오는 거지. 그치? 그럼 마이너스 이 영과 a, 에프에이라는 놈의 기울기가 팔이니까 a 플러스 이분의, 맞아요? 에프에이 얘가 팔이 나오는 걸 푸는 거야. 이해하겠니? 그러면 에프에이가 팔 에이 플러스 십육이죠. 근데 에프에이라는 값이 뭐니까 여기다 a 집어넣은 거잖아. 그러면은 아, 이거를 그냥 계산을 합시다. 에프에이가 여기다 집어넣을게. a에 a 플러스 이에 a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뭐 이렇게 이렇게 씁시다. 얘 나누기 a 플러스 이지. 얘가 팔이니까 얘랑 얘랑 지워지겠지. a는 어차피 마이너스 이가 아니잖아. a가 마이너스 이니까. 그러면은 a의 a 마이너스 이가 팔이죠. 그럼 a의 어, 값은 사가 일단 가능하겠지. 뭐 이거를 이제 푸셔도 돼요. 당연히. 어떻게 풀면 돼? A 제곱 빼기 이에이의 마이너스 팔이 영이니까 a 플러스 이에 a 마이너스 사가 영이지. 그래서 a의 값이 마이너스 이 또는 사인데 이건 아니고 사가 되겠죠. 어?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사, 에프에이 사 집어넣으니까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이잖아. 그치? 육, 이, 십이, 사십팔 이렇게 들어간다고. 그러면 이, 영이라는 놈이 이렇게 이렇게 평행이 된 거니까 m 값이 이가 되고요. n 값이 사십팔이 돼서 두 개 더하면 오십 이렇게 나오는 문제야. 근데 우리가 잘 보세요. 여기서 잘 보세요. 요거 요거식 이해됐지, 그치? 근데 이거를 이렇게 봐도 되는 거잖아. 삼차함수 비율 관계로 보면 야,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이렇게 접선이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. 요 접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였지. 지금 얘를 찾는 거 아니야, 얘를. 이해하겠어? 그럼 요 놈의 변곡점 있죠? 그치? 영이죠? 얘 영이야. 얘가 영이야. 그럼 여기서 몇 대 몇의 비율 관계가 있어? 일 대 이의 비율 관계가 있겠지. 그치? 왜냐면 여기 극점이 있고 여기 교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여기까지가 이니까 요 두 칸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칸이 되겠어? 네 칸 되겠지. 그러니까 얘가 자동적으로 사가 돼요. 자동적으로. 이해하겠니? 그러니까 비율관계 선생님 써먹는 문제가 아닌데요가 아니라 문제 푸는 중간에 다 들어가는 거야. 비율관계를 써라 이런 문제는 없어요. 푸는 과정에 들어가는 거지. 근데 그걸 모르더라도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팔이다 라는 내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거야. 얘를 모르더라도. 근데 어쨌거나 여기서 비율관계를 쓰면 요 삼 차 함수와 이 직선하고의 접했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여기선 당연히 비율관계 써서 변곡점 영, 영이니까 왜 영, 영이야? 이거 기함수니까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 만났고 변곡점 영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일 대 이의 비율관계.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연결해도 일 대 이의 비율관계. 어? 그러니까 얘가 사가 될 것이다. 그럼 사만 대입하면 다 바로 나오니까. 알겠어요? 그래서 답은 뭐야 이거? 오십. 맞나? 어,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이거 어려웠을 거야.